엄마 해줄게. 자, 나르는 양탄자 해주겠습니다. 나르는 양탄자, 제이도 양탄자. 야, 너무 좋다. 너무 편하다. 어때요? 시승감이 좋으세요? 어? 왜, 왜 일어나세요? 응? 왜 일어나요? 별로예요? 아, 엄마 누우라고? 엄마 누우라고? 이도가 해줄 거야? 알겠어, 엄마 누운다. 엄마, 엄마 앉을게. 엄마 앉을게. 이도 해줘. 자. 어, 뭐야? 아, 이거 엄마 책 보라고? <laughs> 알겠어. 이도가 그러면은 끌어줘. 엄마는 책 보고 있을게. 네, 이도 저 뒤로 쭉 가주세요. 뒤로. 뒤로 쭉 끌고 가주세요. 네.
나가.
네. 아니, 왜 버리고 가요? 끌고 가달라니.